너무 힘들었을 거잖아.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? 그 힘듦을?
하루하루 지옥이었죠. 정말 하루에 두세 시간도 겨우 자고 밤 삼 일씩 꼬박 쓰는 건 기본이었으니까.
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하세요.
대표님, 저 이제 내일부터 출근합니다.
축하드려요.
네.
야, 오랜만입니다.
반갑습니다.
오랜만입니다.
반갑습니다. 어머니 좀 담담하셨습니다, 오히려.
시련은 있지만 실패는 없다. 산업에 대한 콘서트도 개최했던 경험이 있고 꿈이란 걸 꿔볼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또한 축구 대회라든가 이런 것들을 직접.
아, 술은 어떤 거?
아, 저 아무거나 괜찮습니다.
잘 돼서 좋다.
그러니까요. 아, 근데 진짜 제가 한 잔.
아, 합격 축하드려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아, 내가 먼저 따라줄게.
아, 감사합니다.
그래도 합격 축하했는데. 합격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좋겠다. 입사도 하고.
감사합니다.
자, 그러면 여러 기업에 막 지원하고 막 이러잖아요.
네.
몇 개나 썼어요?
제가 총 세보니까 오십구 개 썼더라고요.
오십구 개 기업?
두 달 동안. 오십구 개 썼는데,
그 중에서 몇 개가 합격한 거야?
서류가 스물네 개 붙고, 그러니까 앞서 말씀 그 한 이십, 삼십 개 떨어지다 보니까 어떻게 써야겠다, 어떻게 써야겠다 수정, 수정하면서 붙었죠.
오, 많이 붙었네. 아, 그러면 처음 거는 거의 다 떨어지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떨어진 것들을 나름대로 분석을 해보니까
다 떨어졌어요, 진짜. 아, 이게 여기가 좀 문제가, 이거는 직무에 안 어울리는데, 막 이러면서
속상해도 지원해야 된다, 지원하지 말아야 된다?
해야 된다.
왜? 속상하잖아.
근데 그러면은 혹시나 혹여나 붙을 수 있는 기회도 놓칠 수밖에 없죠. 저는 그 실제 면접 환경을 정말 많이 접해야 된다고 좀 많이 느꼈었어요. 실제 이번 취준 동안.
아, 내가 생각하기 어떻게 보면 어떤 취업을 시작하는 선에 봤었을 때 일반적으로 말하는 스펙이 좋지는 않았잖아.
예, 맞아요.
대학도 늦게 갔고, 그 다음에 그 대학 다니는 동안 취업이라기보다는 다른 걸 하고 싶었던 게 난 사실 면접 볼 때 되게 많이 느껴졌거든.
예, 예, 예. 맞습니다.
그래서 뭐 로스쿨도 해보고, 그 다음에 그 이력서에 있었던 내용 중에 그 취업 관련된 뭐 프로젝트 진행한 게 있더라고. 그래서 아, 뭐 창업도 좀 해보고 싶은 사람이 있었구나.
아, 예. 예.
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되게 쉽지 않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어. 압박감을 되게 많이 느낄 텐데.
저는 뭐 스펙도 있다고 생각했지만 스펙은 제가 바꿀 수 없는 영역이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그럼 서류만이라도 생각을 해보자. 이거는 글을 쓰는 거니까 그건 내가 바꿀 수 있지 않겠냐. 그러면은 이십 개 다 떨어졌다면 열 개는 붙겠지, 다음에는. 뭐 이런 생각으로 좀 자소서에 좀 목숨을 걸었던 것 같아요. 한 구월 초중반까지는.
음, 그러니까 올라가?
어, 근데 정말 귀신같이 올라갔어요. 정말 놀랐어요.
진짜?
정말 수능에 다 떨어질 때 같이 스터디한 친구들 맨날 하소연도 했었고 사실 막 가슴이 아프니까 독서실 와서 혼자 또 경험 분석하고 막 이랬었는데. 네.
글도, 글도 쓰니까 늘지 않아요?
네. 정말
그러면 나는 늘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거든. 어떻게 하면 자기소개서를 잘 쓰냐라고 얘기를 하면, 그러니까 저는 경험 많이 해라. 왜냐면 내가 풀어낼 이야기들이 많아야지 내가 풀어내지 없는 거 가지고 쥐어짤 수는 없으니까.
많아요. 맞아요.
네, 두 번째가 많이 읽어봐라, 다른 사람들 거.
어,
그 다음에 많이 생각도 좀 해보고.
아,
근데 생각이라는 게 뭐 이게 왜 그랬고 뭐가 결과고 뭐가 어려웠고 뭐 진짜 이런 것도 생각해보고.
네.
근데 많이 써봐라.
아, 진짜 많이 써보는 게 진짜 맞는 것 같아요.
난 그것뿐이 없다고 늘 생각이 되거든. 자기소개서 쓰면서 이런저런 여러 가지 책도 보고 영상도 보고 스터디하면서 팁도 얻고 뭐 했을 거잖아요.
네.
그런 것들이 실제적으로 도움이 돼요?
전 유튜브 진짜 많이 도움됐었거든요. 막 사실 제리멘토님 것도 보고 여러 유튜브들이 많잖아요. 말로도 설명해주고 실제로 어떻게 했는지도 막 이렇게 사례를 직접 좀 simulating도 해주고 하는 영상들을 위주로 많이 봤고, 그 다음 바로 적용해보려고 했죠, 계속. 그러니까 책이 왜 안 좋았냐면 이게 적용할 때 단계에서 뭔가 좀 까다롭기도 했었고 좀 그런 것들이 좀 문제였던 것 같아요. 근데 영상들은 어떻게 하는지 바로바로 보여주니까.
음, 그러면 음, 잘 안 되다가 이제 나름대로 이제 성공률이 되게 높아진 거잖아요.
네. 네, 네.
그렇죠? 언어 관련된 뭐 전공을 하거나 이런 것도 사실은 아니고, 그러니까 체대, 어떻게 보면 체대생이니까.
아, 저 체대니까. <laughs>
근데 다른 전공보다는 어떤 학습량, 뭐 책을 읽거나 이런 것들은 글을 쓸 수 있는 기회는 상당히 적잖아.
그쵸.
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그렇게 해서 뭔가 합격률이 되게 높아졌다는 건 나름의 본인의 솔루션을 찾았다고 난 생각이 얘기가 들어서.
근데 저는 근데 그랬던 것 같아요. 많이 써볼 때 A라는 경험을 가지고 일부러 인사 쪽으로도 풀어보고 기획 쪽으로도 풀어보고 마케팅 쪽으로도 풀어보고, 그냥 무조건 그러니까 뭐 자기 장점 얘기하라는 항목이라고 가정을 지어놓고 무조건 자소서만 쓴 게 아니라 좀 가짜 자소서 같은 것도 많이 썼었어요, 혼자서 그냥.
음. 아, 가짜 시뮬레이션을 했다고?
예, 그러니까 이제 무조건 장점을 잘 써야 된다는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. 뭐 지원 동기도 중요하고 입사 후도 중요하지만 그리고 내 강점 풀어내는 항목이 반드시 있을 텐데 그거 잘 풀어야 되니까 전 또 늦게 취준을 시작해서 어떤 직무가 잘 맞아도 굉장히 고민이 많았던 시기가 있어서, 그럼 내가 기획, 인사, 마케팅, 영업 이해한 걸 바탕으로 다 풀어보자. 하나의 경험을 가지고. 그러니까 오히려 경험이 더 풍부해진 거야. 같은 경험인데도. 아, 맞아.
음.
내가 이때 이런 생각으로 또 했었었는데 막 이런 것들을 느끼니까 그 소스들을 모아서 또 새로운 글이 나오고 새로운 글이 나오고 그랬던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다양한 직무에 적용도 해보고, 그러면서 글도 써보고, 그러면서 글 쓰는 능력도 늘어나고, 그다음에 그런 것들을 정리하면서 또 다른 설득력 있는 어떤 글이 됐구나.
네, 그쵸. 어, 많이 늘었어요. 그쵸.
취업 전이랑 지금이랑 마음이 어때요?
아, 취업 전에는 아, 하루하루 지옥이었죠.
진짜 막 간절했잖아.
정말 하루에 두세 시간도 겨우 자고 밤 삼 일씩 꼬박 새는 건 기본이었으니까.
나 진짜 열심히 했다. 얘기 들어보면.
근데 지금은 기쁘기도 기쁜데 그거보다는 그냥 앞으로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에 대한 생각만 좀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또 다른 걱정거리가 생기죠.
네. 그러니까 이것만 하면 끝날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취업 전에 이것만 된다면 뭐든 좋을 것 같았는데 자꾸 다음 게 생각이 나요. 다음 게 걱정되고 그냥 이제 문 하나 열어젖혔다는 표현이 가장 잘 맞는? 아, 이게 막상 붙었다고 다 끝이 아니라 이제 좋은 회사를 갔으면 또 그만큼 경쟁이 심하겠지? 또 그만큼 성과를 바라겠지? 더 열심히 해야 되겠지? 약간 은연중에 좀 그런 것들이 있지 않았을까?
그게 계속 갈 거예요. 내가 생각하기에는 직장을 들어가면 계속 목표는 생길 거고 그 목표가 이루어지면 모든 게 다 끝날 것 같지만 그냥 말 그대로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하루 이틀 그리고 또 다른 숙제가 생기고 또 다른 목표가 생겨서 계속 그 사이클을 계속 유지하면서 가는데 그러면서 계속 성장하는 거고 삶은 앞으로 계속 이럴 거라고.
예.
그래서 입사 전에 내가 생각했던 회사랑 실제 해보니까 차이가 뭐예요?
영업이 아름답진 않구나 <laughs> 하였습니다.
왜?
저 되게 약간, 아, 물론 인턴이라 이런 과제를 주신 건지 모르겠는데 비투비라고 하니까 또 특히나 약간 미팅룸에서 멋있게 피피티 띄워놓고 프레젠테이션 하면 협상을 하는 약간 이런 좀 그런 걸 사실 생각을 했어요. 솔직히 B2B 영업을 하라고 했을 때. 근데 제가 했던 건 중소건설사들 현장 진짜 모래바닥 뭐 진흙, 눈도 와가지고 진흙탕 대형인데 구두 신고 가서 막 욕도 먹고 내쫓김도 당하고.
진짜 욕 먹었어?
예. 근데 사실 이게 이 썰을 그래서 최종 면접 때 그렇게 풀었어요. 제가 사실 이렇게 차디찬 냉대나 수많은 거절들이 내가 대학교, 대학교도 졸업하고 건실하게 이렇게 입사를 하려고 할 때 느꼈던 감정으로서는 너무 힘들고 좀 나를 되게 멈추게 만드는 일들도 많았다, 이런 것 때문에.
어떻게 풀었어?
근데 제 신념 중에 하나가 또 이제 죽이지 못할 고통이라면 나를 강하게 만든다는 말을 되게 좋아한다. 근데 오히려 그 현장에서 나는 이걸, 이거에 대한 확신을 더 얻었다. 저는 여기서 주저앉지 않고 오히려 선배나 제가 진짜 존경하는 팀장님한테 자꾸 물어봤다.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. 그 영업 전략을 세워보고 자료를 다시 제가 직접 만들어보고 해서 제안서를 직접 만들었었거든요. 어떻게 해야 하는지 방법을 자꾸 찾으려고 했다. 그러다 보니까 현장에 답이 있었고 실제로 이렇게 견적도 몇 개를 받게 됐는데 그 과정에서 있었던 뿌듯함들은 저를 더 강하게 만들고 지금의 저를 있게 만든 것 같다. 그래서 저는 이런 경험들이 저한테 오히려 살이 됐던 것 같다. 그래서 좋았다라고 얘기하면서 예, 마무리했어요.
오, 잘 얘기했네. 근데 그게 그냥 허공에 대고 한 얘기가 아니라 본인이 경험한 얘기로 하니까.
아, 진짜 우러나온 거니까. 저 모의 면접 때처럼 안 하고 정말 진짜 그냥 진, 진중하게 얘기했거든요.
근데 내가 모의면접 봤을 때 난 잘 봤다고 생각하진 않았어.
<laughs>
그리고 내 목적은 잘 보든 못 보든이라기보다 굉장히 어렵게 해서 왜 그런 거 있잖아. 주사 맞을 때 빡 때린 다음에 넣으면 이게 아파가지고 이게 뭐가 들어가는지도 모를 때가 있거든.
어, 네네네. 마, 네, 맞, 맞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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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아, 그게 뭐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어, 나는 그냥 가장 죽지 않을 만큼의 예방주사를 맞춰주고 싶었던 게 내 마음이야.
약간 예방, 예방주사 같은 느낌이 강했어요.
그게 소감 물어보시면 딱 그 얘기 하려고 했어요, 사실. 아니, 정말로 예방주사 같다 생각했던 게, 그러니까 사실 모의면접 하시는 영상도 좀 봤었고, 이미 모의면접 하기 전에. <clears throat> 근데 대부분 평소 때랑 다르게 모의면접 때만 되시면 굉장히 날카로워지시고 냉철해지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분한테 막 하면은 사실 실제 요즘 면접 현장이 안 그런 데가 있을지라도 내가 여기까지 챌린지를 받아보면 뭐가 더 두렵겠냐라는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. 정말 철저하게 챌린지를 받아가지고
아, 진짜 그 대단한 용기야, 이거. 아무나 못해.
좀 내가 정말 잘할 수 있는 게 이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럼 그에 대한 근거를 더 마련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자꾸 노력, 그렇게 노력을 했죠.
잘했네. 그냥 진정성 있게 되게 잘 본 것 같아.
그럼 짠 한번 하시겠습니까?
어?
<laughs>
노!
감사합니다. 좀 수동적인 대외 활동보다 적극적으로 본인이 활동, 그러면 그 활동하면서 조금 더 재밌는 걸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되게 좋은 것 같아. 대본 줬어요? 뭐 준비해오라고?
난 좀 나눠 먹을게.
네.
난 술 워낙 많이 먹어.
이 형 이상해.
<laughs>